사람들 사이에 섬이 있다. 정현종 시인의 이 짧은 한 줄은 어쩌면 우리가 늘 마주하는 세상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서로 가까이 있으면서도 때로는 너무 멀게 느껴지곤 하죠. 하지만 시인은 말합니다. 그 섬에 가고 싶다. 서로를 향해 다가가려는 마음이 있을 때 그 섬은 고립된 공간이 아니라 우리가 머물고 싶고 서로를 이해하고 안아줄 수 있는 곳이 됩니다. 오늘 이 시간 당신이 누군가의 섬을 찾아가는데 작은 발걸음이 되길 바라며 이제 저희가 그 다리를 놓아보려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시소TV 보이는 라디오, 저는 DJ 지석봉입니다. 시소TV 보이는 라디오 소보라 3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저 지석봉이 특별 DJ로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오늘 저와 함께 진행을 해 주실 특별한 게스트분 찾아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게스트로 출연하게 된 김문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봄이 됐잖아요.
네.
온도도 좀 오르고 따뜻해진 것 같은데 우리 문정님은 어떤 특별한 계획 세우셨나요?
저는 이제 겨울에 계속 꽁꽁 묶여 있다가 이제 몸이 살짝 풀리는 느낌이 들어서 이제 활력을 가지고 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맞아요. 네. 와, 운동.
네.
아, 저도 운동하고 싶은데 늘 계획만 세우고 실천을 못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본격적으로 저희 코너 들어가서 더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코너, 시소의 음악 앨범입니다. 음악 추천과 함께 사연을 받는 그런 코너인데요. 오늘의 선정 음악은 잔나비의 꿈과 책과 힘과 벽입니다.
2019년 발매된 잔나비의 정규 2집 전설에 수록된 곡으로 레트로 감성과 따뜻한 멜로디가 돋보이는 작품입니다. 잔나비 특유의 감성적인 가사와 빈티지한 사운드가 어우러져 많은 사랑을 받았죠. 소년에서 어른이 되어가는 청춘의 고민을 담고 있어 지금 들어도 깊은 울림을 주는 곡입니다.
따뜻한 멜로디와 특유의 감성이 돋보이는 그런 곡인데요. 신청해 주신 사연자님 이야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각장애인 여자입니다. 평소에는 복지콜을 주로 이용하지만 그날은 오랜만에 지하철을 타고 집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대중교통을 이용하다 보니 길이 헷갈려서 당황하다가 근처에 계신 분께 여기로 가면 A 아파트 쪽으로 갈 수 있나요? 하고 여쭤봤죠. 그분은
네, 맞아요.
라며 친절하게 답해주셨고 자연스럽게 어디로 가시냐고 물으시더라고요. 저는 B 아파트로 가요 라고 대답했는데 그분이 놀란 듯 말씀하셨어요.
저도 바로 그 옆 아파트 살고 있거든요. 길 안내 해드릴 테니까 같이 가시죠.
그렇게 나란히 걸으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던 중 그분이 갑자기 뜬금없는 질문을 하셨습니다.
근데 혹시 영희?
저는 순간 당황해서 네? 저 아세요? 그러자 그분이 한참을 망설이더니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나야, 나 어렸을 때 같이 놀던 철수야. 정말 오랜만이다.
그제야 퍼즐이 맞춰지듯 기억이 떠올라왔습니다. 그분은 20몇 년 전 어린 시절 저희 아버지 친구분의 아들이었어요. 우리는 어릴 때 몇 번 만났던 기억이 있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연락이 끊겼고 서로의 존재도 잊고 살았죠. 그런데 이렇게 어른이 되어서 근처에 살고 그것도 우연히 길에서 다시 만나다니. 서로 너무 신기하고 반가워서 근처 커피숍에 들어가 앉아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안부를 물으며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20몇 년 전이라는 긴 시간이 흘렀지만 어린 시절 함께했던 기억들은 여전히 따뜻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의 만남 이후 계속 연락하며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날 카페에서 들었던 잔나비의 꿈과 책과 힘과 벽 노래를 추천합니다.
꿈과 책과 힘과 벽 사이를 눈치 보기에 바쁜 나날들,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
와, 네, 이거 정말 특별한 사연을 보고 오셨는데요. 가끔 이렇게 작은 우연과 오래된 인연을 또 만나는 그런 신기한 경험을 또 하시게 된 것 같습니다. 혹시 문정님도 이런 경험 있으실까요?
제가 중학생 시절에 이제 초등학교 2학년 때 이제 만나게 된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한 몇 년 동안 사라진 거예요.
네. 오,
연락도 없이. 근데 이제 우연히 중학교 학원에서 등록하러 오게 된 그 친구를 이제 만나게 된 거죠.
네.
그래서 친구가 그동안 뭐 하고 지냈는지도 궁금했고 그리고 이렇게 만난 것도 신기하고 저도 이 사연과 똑같이 지금까지 계속 만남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도 사회 나와서 한 20년 만에 강남역을 지나고 있는데 그 사회에 나와서 처음 만났던 비장애인 친구가 저 어깨를 툭 치더니 야, 지석봉 요즘 어떻게 지내?
네.
<laughs> 하면서 되게 막 어저께 만난 사람처럼 막 친하게 얘기해줘가지고 저도 그 후로도 이제 연락하고 지내고 있는데 아주 특별한 경험을 하신 것 같습니다.
맞아.
이렇게 특별한 사연과 또 신청곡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의 많은 신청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다음 코너로 이동해 볼까요? 두 번째 코너, 소소한 상담소. 이 코너는 저 DJ 지석봉과 게스트 문정님이 함께 사연자분의 고민을 듣고 풀어드리는 그런 시간입니다. 오늘의 고민 사연은 무엇일까요? 문정님께서 읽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각장애인으로 지금까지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얼마 전부터 독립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는데요. 이 고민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0년째 안마사로 일하면서 나름대로 수입도 있고 기본적인 일상생활도 혼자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모님께서는 제가 혼자 사는 것을 매우 걱정하시고 반대하세요. 특히 어머니는 제가 독립을 이야기할 때마다 눈물을 보이시며 네가 다치기라도 하면 어쩌려고 그러니 라고 하십니다. 저도 부모님 마음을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제 삶을 스스로 꾸려나가고 싶어요. 같은 직장에서 일하는 시각장애인 동료 중에도 혼자 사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이제는 잘 적응해서 살고 계신다고 해요. 가장 걱정되는 건 갑자기 아프거나 위급한 상황이 생겼을 때예요. 그리고 집안일도 걱정됩니다. 청소나 빨래는 할 수 있지만 음식 조리나 설거지는 아직 서툴러서요. 그리고 집을 구할 때도 동선이나 주변 환경을 고려해야 할 것 같고요. 저는 30이 넘은 지금까지도 부모님께 의존해 사는 게 때로는 부끄럽습니다. 직장 동료들과 대화할 때도 독립한 삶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 저도 모르게 위축되곤 해요. 부모님을 설득하고 제가 독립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그리고 혼자 살면서 겪을 수 있는 어려움들을 어떻게 대비하면 좋을지 조언 부탁드립니다.
정말 사연, 공감되는 또 사연이 또 도착을 했네요.
독립적으로 살고 싶다라는 생각 누구나 또 갖게 되잖아요.
맞아요.
우리 문정님은 언제부터 독립적으로 사셨나요?
저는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바로 그냥 서울로 상경해서 지금 거의 뭐 자취는 10년 넘었고 이제 한 몇 년 전부터 이제 결혼을 해서 이제 누군가와 같이 살고 있는데 뭐 한 10년 정도의 자취한 걸 보면 제가 자취 이전에는 굉장히 어린애였고 자취를 하면서 많이 성장을 했던 것 같더라고요.
오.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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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요.
그리고 가장 좋은 건 야, 그래도 역시 엄마 밥이 최고다.
음.
아, 이게
<laughs> 그래도 엄마 밥을 좀 가끔 먹어야지 맛있지.
<laughs> 아우, 저는 이제 맨날 맨날 먹고 싶어요.
<laughs> 안 그런가요? 아, 이제 정말 어렸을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기숙사 생활을 하다가 졸업을 하고 자취를 하니까 이 독립적인 공간이 있다라는 게 너무나 좋더라고요.
응. 어, 맞아요.
이분도 아마 그거를 바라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네.
또 여러 걱정이 있으실 텐데 요즘에는 시각장애인들을 비롯한 장애인들 활동 지원 서비스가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뭐 빨래라든지 뭐 밥 같은 거는 할 수 있지만 다른 거 설거지라든지 못한다고 하셨지만 활동 지원사의 도움을 받으면은 그런 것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어. 오, 네. 그럴 것 같아요.
또 자취하는 분에게 팁을 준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자취하는 분에게 어쨌든 부모님을 설득을 먼저 시켜야 되는 게 우선인 것 같은데 지금부터라도 내가 혼자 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좀 보여줄 수 있는 걸 하나하나씩 이렇게 심어가면 언젠간 그래 믿고 나가서 살아봐라 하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네. 맞아요. 네. 부모님 걱정하신 건 뭐 당연할 것 같고요.
맞아요.
근데 우리 문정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믿음을 좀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부모님께 믿음을 드리고 또 내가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이렇게 라디오를 통해서 청취자분들의 사연과 고민을 들어보는 시간 가져봤는데요. 문정님은 어떠셨나요?
오늘 다양한 사연들을 이렇게 만나게 됐는데 고민을 나눈다는 게 참 중요한 일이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됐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소보라에 사연 신청 많이 많이 해보시는 거 어떨까요?
네. 아, 맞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고민이 조금이라도 가벼워졌기를 바라면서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소보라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저는 DJ 지석봉.
게스트 김문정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하나, 둘, 셋.